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오늘은 팥을 삶고 동지 새알을 만들려고 합니다. 내일 새벽에 새벽 네 시에 동지죽을 끓일 거예요. 내일 동지시는 열아홉 시 이 분이 되네요. 하는 일이 많아요. 팥부터 씻어서 가마솥에 앉혀서 지금 팥부터 끓일 겁니다. 이 팥 끓이는 것도 기술입니다.
어, 그럼요.
잘못하면, 잘못하면 팥을 태우면 탄내가 나갖고 죽이 맛이 없어요. 팥을 삶는 과정이에요. 이 팥을 다 삶고 나면은 다 걸러야 돼요. 걸러가지고 내일 아침 새벽에 네 시에 이제 팥죽을 끓일 겁니다. 이틀간 손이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 내려온 거예요. 그래서 일이 많습니다. 보살님들이 하실 일도 있고 또 거사님들이 또 해야 될 일들이 있고 나눠져 있어요. 다양하게. 날도 춥고 다행히 아침 되니까 바람이 자서 다행이네요. 큰 걱정을 했는데요. 열심히 해서 맛있는 팥을 삶아볼까 하네요. 팥이 잘 끓게 불을 잘 지피는 것도 기술이에요. 아니면은 바닥에 팥이 누르면은 이 탄내가 나서 팥죽에서 탄내가 나요. 그러면 빵점이거든요. 불 떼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. 너무 안으로 밀어 넣어서도 안 되고요. 밖에서 서서히 들어가게끔 불 떼는 것도 기술이에요. 솥이 커요. 이거는 솥이 경기도 안성, 안성맞춤에서 맞춘 건데요. 그래서 오늘은 팥을 삶고 팥을 걸러서 팥만 가라앉혀서 내일 아침에 네 시에 팥죽을 끓여요. 또 동지 팥죽을 먹으면은 참 서글퍼지네요. 먹기 싫어도 먹어야 되니까요. 예전 우리 할아버지 시절 같으면 저 역시도 흙이 되어 있겠죠. 벌써 흙으로 돌아갔을 건데 세월이 좋아져서 아직 또 내일 팥죽 한 그릇을 더 먹어야 되겠네요. 이제는 남은 인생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잘 마무리하고 떠나야 되겠죠. 다시 자연의 일부 흙으로 돌아가야 되겠지요. 그게 자연의 섭리니까요. 자연의 섭리는 아무리 재력이 많고 아무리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거스르질 못하잖아요. 이 추운 날 지금 대보살님들이 와서 팥죽을 빚고 있습니다. 다들 마스크는 착용했습니다. 그리고 음식은 용기에 담아서 가지고 가실 거예요. 우리 전 회장님 지금 팥죽을 빚고 있습니다. 회장님, 스님께서도 직접 비비고 있습니다. 이쁘게 잘 빚었습니다. 팥이 잘 삶아졌어요. 그래서 요걸 다 체에 이 문질러서 걸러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내일 새벽 네 시 돼서 이제 죽을 새알을 넣고 끓여야 돼요. 또 전라도 지방은 새알만 넣는데요. 전북 지방은, 경상도는 여기다가 또 쌀을 넣습니다. 이렇게 문질러서 걸러서 찌꺼기만 남게끔 해서 걸러내려야 됩니다. 다 걸르고 나면 이게 이제 팥 찌끄러기입니다. 예전에 어렸을 때는 이 찌끄러기도 다 먹었어요. 지금은 세상이 참 너무 좋아져서 이걸 버리지만 예전에는 이것도 없어서 못 먹었습니다. 한솥 끓이고 지금 다시 또 시작합니다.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죠. 어떻게 보면 이렇게 손이 많이 가니까 이건 손맛이에요. 한두 분의 정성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날이 엄청 추워요. 곱고 진하게 나와야 돼요. 시골에 사셨던 분들은 이게 뭔 줄 알겠죠? 팥 같은 거 걸를 때도 사용하지만 콩나물 기를 때 이 위에다 놓고 물을 쭉 붓잖아요. 시골에서는 꼭 필요한 도구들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각나무로 짜서 만드는 것도 있고. 새알을 이쁘게 잘 빚어놨습니다. 나이 수대로 먹어야 됩니다. 큰일 났네요. 배가 불러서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이 한지가 수분을 빨아 당겨요. 그래서 한지 위에다 놓았습니다. 삶고 한 솥 끓이고 또 다시 한 솥이니까 저녁 한 일곱 시나 돼야 끝날 것 같네요.
네 시에 다시 한번 젖어서 지금 끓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씩 걸르면 이렇게 찌끄레기가 한 주먹은 나와요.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찌끄레기를 다 걸러버리는 거죠. 참 여러 사람의 손이 가야 맛있는 팥죽이 탄생되네요. 부지런히 지금 끓여야 됩니다. 열두 시까지는 끓여야만이 사시공양 끝날 때까지 끓여야 될 것 같아요. 왜 주걱이 이렇게 크게 만드는가 님들께서는 이제 직접 보시니까는 이해가 가시겠죠? 이 큰 주걱이 이렇게 필요합니다. 우리 보살님께서는 오늘 열두 시까지 이렇게 젓고 계셔야 됩니다. 아무나 못해요, 이거 힘들어서. 매년 이렇게 젓고 계세요. 쉬운 일이 아니죠. 안 그러면 바닥이 눌러서 팥죽이 탄내가 나요. 장작불도 좋고. 새벽 네 시부터 시작하셨으니 다 준비하고 뭐 하려면 세 시에 다들 일어나신 거예요. 음, 어제 하루 종일 고생하시고 밤에 몇 시간 주무시지도 못하고 이렇게들 오셔서 참 정성스럽게 팥죽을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산속에, 깊은 산속에 큰 절에 가시면은 마당이 깨끗하잖아요. 음, 항상 깨끗하니까 님들께서는 전혀 모를 거예요. 새벽에 누군가가 깨끗이 손이 가서 그렇게 깨끗한 겁니다. 음, 마찬가지예요. 이 죽도 골백 번 손이 가요. 여러 사람의 노고가 맛있는 팥죽으로 탄생되는 거죠. 아이고, 저리 앉으셔서 일곱, 여덟 시간을 저렇게 젖어야 됩니다. 천천히. 그래야 진짜 맛있는 팥죽이 탄생되는 거예요. 쉬운 일이 아니죠. 주걱이 큰 것 같아도 뭐 딱 맞네요.
딱 맞아요.
<laughs>
아파요. 이게 머리가 이게 커가지고 이래가지고 허리 안 아프고 뭐 어쩌지도 않고.
아니, 거기서 만들어가 오셨어요?
예.
그렇지. 만들어 거야.
자, 쌀을 였습니다. 경상도는 쌀을 여요. 이렇게 오래 끓여야 돼요. 이게 지금 처음 끓이는 거고 두 번, 세 번 끓여야 돼요. 그러니 이게 보통 일이에요. 누가 하루 종일 이거 일곱, 여덟 시간 이거 젓겠습니까? 쉬운 일이 아니죠. 이 잡수시는 분들은 물론 뭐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일반인 드시는 분들은 모르죠, 이 노고를. 이제 새알을 였습니다. 쌀이 어느 정도 익으면 이렇게 새알을 이제 하나씩 투, 투하를 하고 있습니다. 님들께서도 새알은 나이 숫자대로 잡수셔야 됩니다. 저는 오늘 다 못 먹겠네요. 나이 숫자대로 먹었다 큰일 나겠어. 아, 새알 연기 붕붕 이제 떠가, 떠네요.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. 첫 솥입니다.
아니, 그,
이제 팥죽이 끓고 있습니다.
끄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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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요거가 요 백화심이야.
끓는 소리가 아, 이쁘잖아요.
그놓고 퍼놓
첫 팥죽이네요.
돼요.
앞으로도 세 번 끓여야 됩니다.
그 밑에 뚜껑 빼가지고 놔주이소.
이 두 번째 솥입니다.
뚜껑 더.
야, 같이들 드시죠. 먹기 싫어도 먹어야 되네요.
원래 음, 새알이 찹쌀하고 맵쌀 배합이 잘 됐네. 고구마가 제주도도 다 터지네.
한 솥 완성했고요. 이제 두 솥, 세 솥을 끓여야 되니까 열두 시까지는 끓여야 됩니다. 님들께서도 맛있는 동지팥죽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